룰더스카이 개발진의 차세대 SNG. 당분간 이런 퀄리티의 게임은 없다. 드래곤 프렌즈. 차원이 다른 스케일. 매력 포텐 터지는 드래곤 친구들. 귀염 장렬, 개성 폭발. 다양하고 다채로운 퀘스트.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움. 보물상자, 수집 도감. 다양하게 변하는 건물 색상. 여심을 사로잡는 다양한 컨텐츠들. 상상하는 모든 것들이 담겨있는 단 하나의 게임. 드래곤 프렌즈. 귀여운 용 한 마리 키워보실래요?